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Strange Pong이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핑퐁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아무튼 뭐 게임 시작, 어 이거 게임 시작하면 알 수 있을 텐데, 이렇게 공을 튕기는 게임인데 이제 굳이 Strange라는 이름이 붙은 게 여러 가지 뭐 특수한 효과라 해야 될까요? 기믹? 그런 걸 많이 추가했다고 해요. 잠깐만. 음. 아, 십 단계까지 있네. 이번 수정자? 여기서 수정자라고 하네요. 공의 방향을 바꾸는 트리거가 있다고 하네요. 뭐야, 에이아이 왜 이렇게 못해? 왼쪽이 접니다. 이 별에 공이 닿으면은 효과가 터지는 것 같아요. 공의 방향이 반대로 되는. 오! 점점 빨라진다, 공이. 아, 뭐야, 반대였는데 공 방향? 아닌가? 잘못 봤나? 공 방향 반대라 했는데. 이상하다. 나 잘못 본 듯? 아무튼 아이템을 안 쓰면 저렇게 쌓이게 되고요. 와, 지금 이거 트리거를 두 개를 한꺼번에 먹어서 오른쪽으로 가진 것 같은데 저런 것도 되는구나. 되게 약간 활용을 잘했네요. 기믹 활용을 잘했네. 아, 이게 스테이지마다 하나씩 있는 게 아니고 하나씩 추가된 형식이라 십 스테이지 가면은 뭐 거의 뭐 지기만 하겠는데요? 음악을 바꾼다 하네요, 그냥. 이거는. 음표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거 왜 이렇게 비껴치기가 안 되냐? 아, 이 물리가 적용이 안 되네. 그냥 갖다 대기만 한, 하면 되는 게임인가 봐. 저게 이동 방향이 반대로 된다는데 반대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랜덤인 것 같아요, 랜덤. 어, 반대가 아닌데 전혀? 설명이 잘못돼 있다. 아무래도 이동 방향을 예측을 못하니까 여기저기로 뻗어있는 모양의 별을, 아이고, 이 별을 아이콘으로 쓴 게 아닌가 싶네요.
이거 사실상 운빨 게임이네요. <laughs> 뭐 모든 피브이피가 사실 상대가 실수하는 운이 따라줘야 되는 건 맞지만은 일단 저 별이 공을 어디로 보낼지도 운빨이고 별이 생성되는 위치도 운빨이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가지고 공 방향을 수- 수정을 할 수가 없다는 게 이게 약간 핑퐁의 근본이 없지 않나. <laughs> 이 핑퐁 새로운 기믹만 추가하려는 생각이 생각만 있고 이 근본을 못 찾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공 방향을 제가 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제 필드에 이렇게 특수 생성자들이 쌓이는 거를 또 보고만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약간 답답한 점이 있을 것 같다. 공을 위험하게 만든다. 어떻게 위험하게? 아니, 일본에서 만든 게임인가 왜 이렇게 설명이 불충분해? 공이 위험해진다는 무조건 그 필드 주인 쪽으로 공이 날아가는 것 같은데요. 어? 나 점수 달았어 방금. 이거 빨간색일 때는 그 닿으면 안 되네. 아, 저러면 점수가 안 나가. 피하면. 특이하긴 하다. 나이스. 자, 에이아이가 멍청하게 바랄 수밖에 없네요. 아, 이게 왜 안 되는 건지 모르겠다. 근데.
색수차 적용 뭐 별로 상관없는 거죠. 아, 근데 색수차 적용은 저거네. 템을 안 먹어도 적용이네. 또 이게 위아래로 이동할수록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뒤틀리네요. 다행히 공은 크게 뒤틀리진 않는 것 같고, 크게 뒤틀리네. 끝쪽으로 가면 약간 애매한데 대충 꼬리 보고 맞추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색수차가 적용되기 때문에 빨간색 되면 약간 헷갈릴 수도 있지 않을까? 끝쪽에서는? 아닌가? 그 정도 아니에요? 바로 이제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빨간색으로 되고. 아, 지금 노래 좋았는데. 아쉽다. 아, 빨간색에 맞을까봐, 빨간색 생성, 생성자에 맞을까봐 막 빨리 받지 못하겠네. 아무튼 저 빨간색에 닿아서 상대가 피해버리면은 이 공이 속도를 잃으니까 약간 게임이 질질 끌리게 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씨, 아래로 갔어야 했는데.
아, 에이아이도 좀 더 잘해지나? 잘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됐다. 저걸로 운빨로 이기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파- 파란색 생성자로. 이게 뭐야? 아예 다른 생성자들 두 개로 나오고, 아, 상대가 보스 빅베이스고 제가 공을 치면은 위험해진다. 빅베이스가 쳤을 때는 안 위험해지겠죠. 어, 아무튼 어, 참신하다 이거는 되게. 어, 이건 핑퐁 게임을 완전 슈팅 게임으로 만들어버렸네. 헤딩 슈팅 게임. 이거는 매우 괜찮네요. 다만 이제 투사체를 저렇게 빠르게 빠르게 나오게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이 규칙상 휘는 공을 만들 수가 없고 대각선으로 내리꽂는 공. 그래서 좀 다양성은 없다. 아쉽다. 이 기본 아이디어는 되게 괜찮은데 공으로 공격한다. 공이 위험해지는 것까지 또 활용을 해가지고 재탕을 해서. 아니면 이걸 이거를 완전 고인물 버전으로 개량하면은 아무튼 빨간색 공은 이 베이스에 맞지 않으면은 점수가 안 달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버튼을 누르고 꾹 누르면은 이제 공이 튕겨도 안 위험해지고 안 누르면은 그냥 위험해지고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원래 공의 방, 방향이 변경됩니다. 벌이랑 뭔 차이가 있을까요? 음, 이건 공의 방향이 변경되는 수준이 아닌데 그 페이크 공까지 생기는데.
노란색은 막을 필요가 없다. 아, 렉 걸리는 거 봐. 렉 억까 뭐야. 이건 렉 때문에 당한 건 아니지만요. 이거는 거의 운빨 없이 순수 피지컬로 싸워야 되네. 이 노란 생성자가 크게 방향을 바꿔주는 것도 아니라다라고 말라 했는데 크게 바꿔버리네. 이런 경우도 있구나. 이번 거는 못 깨겠는데요, 그냥. 제가 어, 렉도 걸리고 속도가 좀 빨라지면 아예 못 쳐버리기 때문에 제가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접는 걸로. 쟤도 렉에 당했네. 억까. 고스트볼이 많이 억까네. 아, 드디어 이런 게 생겼네요. 공에 대한 충격이 증가하네. 이거를 기믹으로 넣어보네. 아, 아니구나. 이렇게 움직여 봤을 때 공의 충격이 증가하는구나. 혹시 그거 아- 그 사람 아시나요? 그 원피스의 드레스로자 편에서 아이고 어떤 왕이 등장하는데 펀치 자세만 하루 종일 잡다가 이제 강한 원펀치를 날리는 그런 캐릭터. 걔가 생각나네요. 아, 너무 빠르다. 사실 이런 거는 받는 것만 집중해도 이기긴 해요. 이런 잡기술 쓰지 말고. 결국에 실수한 쪽이 지는 거라 이거. 실수 확률을 높이죠 사실 이런 잡기술은. 특히나 못하는 사람한테는 저같이.
음, 추가 패들이 이제 나온다. 이거를 이제 방향 꺾기가 조금 되네요. 아, 이렇게 안 좋게 작용할 수도 있고. 에이아이도 쓰기 힘들어하나 보다 이거. 그냥 큰 거로 받을 생각만 하면은 지, 질 일이 없지 않을까. 음. 구 레벨 블룸 적용. 색수차에다가 블룸 되고 아주 난리 났네. 아이고 씨. 가운데로 올 때는 무조건 작은 거로 받아야 되는구나. 움직이는 상황이 발생하면은 또 받기 힘드니까. 졌네 이건. 음, 졌어 졌어. 이길 수가 없는걸. 어찌저찌 여기까지 왔지만은 운이 안 따라주는데. 원래 원트 클리어 할 수 있는 게임이 없지만서도 참 이런 게임까지 원트를 못하네. 아이고. 이게 속도가 느리다는 판단을 하고 작은 거로 받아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작은 거로 맞출 피지컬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큰 거로 움직여서 져버리는. 이번 판은 운이 좀 따르네요. 음, 오케이. 노란 거에 속아서 노란 거 칠 뻔. 보스 빅 배리어 위아래로 이제 치는 게 있네요 또. 뭐 이기, 이건 이길 수가 없는데, 그죠? 음, 이기지 말라나, 이기지 말라고 됐나 보다. 뭐 깨지는 거 나오겠죠 결국? 속도 빨라지면? 어, 그렇네. 속도를 점점 빠르게 해야지 깰 수 있네. 스쿼시네, 스쿼시. 벽에다 공 치는 거를 스쿼시라고 하죠.
다 깨면 뭔가 있을 것 같다, 근데. 최종 보스 하면서. 그리고 저런 대사까지 친다는 점에서 너무 그 일본인이 만든 게임 같아. 그, 그 점이 되게 유쾌하다? 그래야지. 아, 뭐 나올라나 보다. 진짜. 없네. 음, 그래. 끝났구나. 색수차를 이제 설정이 되네요. 꽃은 뭐요? 아, 꽃은 블룸? 번역을 제대로 안 하셨구만. 아, 이게 아닌데? 그, 어, 커스텀으로 좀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아! 처음부터. 아이고. 뭐, 아, 빨, 위험해 떠가지고 받으면 안 됐네. 대사 까먹었고요. 오케이. 아, 이게 추가 패들이 있기 때문에 그 빨간 거를 피하기 어려워하는구나, 에이아이도. 아, 이렇게 역시 졌고요. 여기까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두다 하면 그냥 끝나나? 그러네. 빡종 지원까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